2024년 5월의 다섯 번째 날이네요. 어린이날. 주님께서 어린아이와 같지 아니하면 천국에 아무도 들어갈 수 없다고 말씀하신 그 소중한 어린이를 더 한 번쯤 생각해보는 어린이날 주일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묵상하도록 하죠. 말씀 우물 그 안. 로마서 1장 21절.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했대요. 우리가 하나님을 알면요, 해야 할 일이 있어요. 하나님을 아는 하나님의 백성이 됐으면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해요. 그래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에게는 특별한 모습들이 자꾸 나타나요. 영적 지혜가 생겨서 생각을 허망하게 하지 않아요. 삶의 목표가 정해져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거예요. 내 일을 통해서, 가정을 통해서, 자녀를 통해서, 돈 버는 일을 통해서 모든 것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목표가 정해져요. 바로 어떠한 것도 그것들을 하나님께로 방향 전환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의 삶의 특징이에요. 이런 특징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있게 되기를 바라요. 우리 하나님께 영광이지. 그리고 영적으로 생각함으로 지혜가 번떡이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를 위하여 화이팅!